안녕하세요. <laughs> 저 오은의 5살 어린이에요. <laughs> 아, 이제는 내년이면은 6살이 되는데요. 이제 엄마한테 엄마랑 예배 드리는 것도 알려주시고 성경 말씀도 알려주시고 엄마가 살림하는 것도 어깨 너머로 제가 봤어요. 그래서 이제는 집안일을 엄마 도와드리려고 그래요. 저 효녀가 되고 싶어요. 엄마가 저한테 사랑한다고 매일 뽀뽀도 해주고 안아주시고 또 머리도 쓰다듬어 주시고 맛 좋은 찌개도 끓여주시고 제가 좋아하는 딸기랑 김도 주시고 바나나도 주시고 빵도 사주시고 요플레도 주시고 정말 어머니 때문에 행복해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혼자서 집안일 하게끔 놔두지 않고 저도 엄마를 도와서 살림 잘하는 그런 어린이가 되고 싶어요. 하하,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하하, 하하, 정말 똑순이가 될 거예요. 하하, 대한민국의 귀엽고 사랑받는 똑순이가 되려고 해요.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하. 이번 주일날 교회 가서 어떤 분이 저를 좀 미워하는 모습으로 보았는데 저희 어머니에게 기도해 주셔서 다시 힘을 얻었어요. 하하. 하나님 아버지, 권호성 목사님을 축복해 주시고 어머니가 운영하는 스타빌딩에 좋은 임차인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부흥시켜 주세요. 훌륭한 사업가가 되고 세계적인 사업가가 되고 그렇게 훌륭한 엄마가 되고 또 내년에는 좋은 남편도 신랑감도 만나서 행복하게 저랑 같은 집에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laughs> 저 이제 엄마 때문에 많이 컸어요. 많이 자랐어요. 그리고 건강해요. 엄마와 함께 행복을 누릴 만한 자격이 있어요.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 더욱더 많이 사랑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 Have a nice day.